경상북도와 KISTI는 십구일 도청에서 데이터 기반 행정서비스 혁신과 지역기업 알앤디 역량 강화를 위한 업무 협약식을 체결했습니다. 협약식에는 이철우 경북도지사, 김재수 KISTI 원장, 김은선 데이터분석본부장, 이동원 데이터분석본부 대구경북지원장, 안부영 과학데이터교육센터장, 이종성 대외협력실장 등이 참석했습니다. 이번 협약은 경북도와 KISTI가 보유한 자원과 전문성을 공유하며 행정, 교육, 경제 영역에서 긴밀한 협력활동을 수행하고자 추진됐습니다. 먼저 경북도와 KISTI는 데이터에 기반한 행정서비스 혁신과 지역 현안 해결을 위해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이를 위해 경북도 보유 데이터와 연계된 마이데이터 서비스 발굴, 실증, 데이터 분석에 기반한 지역전략산업 현황분석체계 구축, 지역현안 발굴 해결, 지역균형 뉴딜사업 공동 대응 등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또 경북도 공무원의 데이터 분석, 활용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KISTI가 주관하는 데이터 교육 과정을 확대합니다. 지난해 경북도는 두 개 데이터 교육 과정을 운영해 육백이십 명이 수료했습니다. 올해는 천여 명을 대상으로 기본 교육 과정, 삼십여 명을 대상으로 전문 교육 과정을 진행해 공무원의 데이터 역량 강화할 방침입니다. 경제 영역과 관련해서는 경북 중소벤처기업 발전을 위해 핵심 기술 정보 제공, 디지털 전환 지원, 알앤디 과제 기획을 지원합니다. 지역 중소벤처기업의 시장, 산업, 기술 동향 및 경쟁업체 분석 보고서 등을 제공하고 기술 개발과 사업화 전략 수립을 지원하여 지역 중소벤처 생태계를 육성합니다.